안녕하세요. 좌독서우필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오일 오전 열 시 사십 분 맨발 걷기 나갑니다. 현재 기온 영하 오 점 오 도, 바람이 좀 불고 있네요. 뭐 영하 육 도 정도 될 것 같은 날씨입니다. 후. 여기 영종도 백운산 올라오는 초입부터 무지막지한 오르막길이 있습니다. 집에서부터 이 부분까지 뛰어서 올라오면 한 육 분에서 칠 분 정도 걸리는데 정말 무지막지하게 가파른 고갯길을 이렇게 뛴 지도 벌써 몇 년째인지 모르겠습니다. 아침마다 이렇게 뛰고 나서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걸으면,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몇 년째 계속하고 있는 찬물 샤워를 마치면 겨울이건 가을이건 어떤 계절이건 간에 정말 하루를 온전히 내가 장악했다라는 그런 자신감과 함께 뿌듯한 마음이 샘솟는 것을 매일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맨발 걷기를 하고 나서 돌이켜보니 이번 겨울까지 일곱 번의 계절을 보내면서 제가 생각하는 맨발 걷기 그리고 느낀 점을 짧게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발 걷기 일곱 번째 계절을 보내면서 언제 이렇게 시간이 흘렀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힘들다, 괴롭다 라는 생각은 특히 겨울에 특히 그런 생각이 더 들었을 뿐이지 한 번도 포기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맨발 걷기를 통해서 외적으로 내적으로 얻어가는 부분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흔히 알고 계시다시피 뭐 우울증이니 불안이니 두려움이니 무력감이니 그리고 우리 내 몸에 있는 여러가지 질병이나 어려운 치료하기 힘든 부분들, 그리고 병원에 가야 하는 부분들까지 맨발 걷기를 통해서 치유된 사례가 너무 많고 저 자신조차도 그런 경험을 극적으로 했기 때문에 맨발 걷기를 계속하고 있는 거고요. 맨발 걷기 일곱 계절을 보내면서 제가 느낀 소회는 올해 초에 고명환 작가가 알려준 반칠환 시인의 짧은 시를 통해서 오늘 이야기를 짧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칠환 시인은 새해 첫날의 기적이라는 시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 시를 읊어드리겠습니다. 후, 아, 숨차네 아직까지. 황새는 날아서, 말은 뛰어서, 거북이는 걸어서, 달팽이는 기어서, 굼벵이는 구르더니 한날 한시 새해 첫날에 도착했다. 들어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황새는 황새의 속도대로, 말은 말의 속도대로, 거북이는 거북이의 속도대로, 달팽이와 굼벵이는 각자의 속도대로 새해 첫날 그곳에 도착하기로 약속을 한 모양입니다. 약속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섯이, 다섯의 존재들이 친구였는지 어떤 의리를 가진 모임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그날 새해 첫날 그렇게 만나기 위해서 각자 출발하는 시간이 다 다릅니다. 황새는 훨훨 날아갈 수 있는 긴 날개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말보다는, 거북이보다는, 굼벵이와 달팽이보다는 조금 늦게 출발해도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굼벵이는 어떤가요? 굴러야 합니다. 그렇게 구르려면 어쩌면 일 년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그 다음 새해 첫날에 도착하기 위해서 일 년이라는 시간을 계속 굴러오고 구르고 또 굴러야 할지 모릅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각자의 특성이 있고 각자의 기질이 있고 각자의 성격이 그리고 각자의 생각이 다 틀리기 때문에 자기만의 속도와 자기만의 개성, 자기만의 계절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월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의 월든에서는 소로우는 자신만의 오두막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책에서 나는 지금 현재 계절이 가을인데 다른 이들은 왜 너는 지금 현재 가을이냐, 어서 봄이 되거라, 어서 여름이 되거라 라고 재촉하더라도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만의 계절이 있고 자기만의 속도가 있는데 왜 우리는 남들의 북치는 그 박자 소리에 맞춰서 우리의 박자를 그쪽으로 맞추려고 하는 것일까요?
그런 것 같습니다. 맨발 걷기든 세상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우리 특히 대한민국 사람들은 너무 급합니다. 정말 급하죠. 저조차도 그렇습니다. 그런 저조차도 맨발 걷기를 통해서 더 정화되고 속도를 늦추는 그런 방법과 그런 맛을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맨발 걷기 일곱 계절을 보내면서 제가 드는 생각은 앞의 다섯 존재들처럼 내가 솔개든 내가 황새든 말이든 거북이든 달팽이든 굼벵이든 간에 자기만의 속도대로 맨발 걷기를 지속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이 아닐까 싶습니다. 남들은 몇 개월 만에 외적인 내적인 변화와 성장과 치유를 이뤘다고 하더라도 조급해하거나 초조하지 말고 내가 가진 이 어려움을 언제 풀어질까라는 조급함을 가지지 말고 각자의 속도대로 원했던 약속했던 그 장소에 부단히 움직이, 움직이기만 한다면 결국은 도착한다는 사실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런 마음으로 이 겨울 오늘 이 추운 날씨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맨발 걷기를 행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